네, 매크로 삼 번 문제입니다. 매크로 삼 번 문제. 도형 먼저 그릴게요. 매크로의 이름은 뭐 얘는 좀 일 번, 이 번과 약간 틀려요. 화살표가 두 개씩 있는데 여러분은 당황하시지 마시고, 당황하지 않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렇죠? 당황하지 마시고 도형 먼저 그리는 걸 찾으시면 돼요. 이렇게. 그렇죠? 그래서 도형에서 기본 도형에서 빗면을 아이 오에서 제이 육에 입력하고 금액 계산이라고 텍스트를 쓸 거고, 보기에서 도구 모음에서 양식 단추에서 뭐 요걸 할 거다. 근데 보기의 도구 모음은 이제 없어요. 이건 이제 이천삼 버전에서 나왔던 내용인데, 어, 보통 우리는 이제 개발 도구에서 삽입에서, 어, 단추라고 해요. 개발, 제가 요거를 텍스트를 좀 바꿀게요. 보기가 아니고, 음, 여러분 연습하실 때는 뭐 크게 문제는 없겠지만 동영상에서 나올 것 같네요. 그쵸? 개발 도구, 보기는 없어졌어요. 개발 도구의 삽입에서 단추예요. 개발 도구의 삽입에서 단추를 지정하여 아이 팔에서 제이 구의 영역에 위치하고 서식으로 설정할 거다. 아시겠죠? 음. 그래서 보면은 처음에 기본 도형에서 빗면을 아이 오에서 제이 육이다. 삽입에서 도형에서 기본 도형에서 빗면이 이거죠. 그쵸? 빗면 클릭, 아이 오에서 제이 육이다. 제이 육이다. 그쵸? 아이 오는 이 부분이죠. 아이 오에서 Alt 버튼 누르고 제이 육. 이름은 뭐다? 금액 계산. 바로 쓰면 된다 그랬죠? 음, 됐고. 그 다음 서식 매크로는 개발 도구의 삽입이란 메뉴에서 첫 번째 있는 게 단추예요. 단추, 단추. 그래서 삽입에서 첫 번째 있는 메뉴를 항상 사용해요. 매크로 이 급 시험에서는 클릭해서, 그래서 아이 팔에서 제이 구다. 아이 팔은 여기죠. 그쵸? Alt 버튼 누르고 아이 팔에서 제이 구. 얘는 원래 매크로를 기록하는 기능이 기본으로 깔려있기 때문에 이런 창이 뜨긴 하는데 일단은 그냥 X 하세요. 그래야지 안 헷갈릴 거야, 작업하실 때. 그쵸? 도형하고 똑같은 방법을 한다라고 생각하고 X 하시면 돼요. 예. 자, 이름을 뭐다? 서식이라고 입력한다. 밖에 클릭. 그러면 두 개의 도형이 완성이 됐다. 금액 계산하고 서식이라고 단추가 완성이 됐어요. 자, 그럼 이제 얘는 볼 필요가 없는 거죠. 이거 필요 없고 얘도 필요가 없죠. 그럼 이 화살표는 뭐야? 매크로 이름이야. 매크로 이름. 매크로 이름을 뭘로 하겠다. 그럼 얘는 일단 매크로 기록을 들어가서 해야겠죠. 그렇죠? 첫 번째 도형 오른쪽 버튼, 매크로 지정, 매크로 이름이 뭐다? 금액 계산이다. 기록.
확인 누르신 다음에 요 버튼, 아, 현재 기록하고 있구나 확인하시고 문제를 보면 돼요. 지육에서 지십오 영역에 대하여 금액은 수량 곱하기 단가를 계산하여라. 금액은 수량 곱하기 단가다. 그대로 써준 거예요. 문제에 있는 것처럼. 는 수량 곱하기 단가. 아시겠습니까? 네. 엔터 치고 완성된 셀을 클릭한 다음에 이 자동 채우기 핸들을 더블 클릭해주면 이렇게 쭉 자동 채우기 되죠? 됐습니까? 네. 그리고 기록 중지 바로? 아니죠. 밖으로 나와서 기록 중지. 금액 계산 버튼 클릭했을 때 특별한 이상이 없으면 맞게 하신 거다. 잘못됐으면 어떻게? 개발도구 매크로 들어가서 금액 계산 삭제하시고 다시 오른쪽 버튼 누르고 매크로 지정 들어가서 그 제목 써주시고요. 금액 계산 기록 확인 누르고 여기에다가 클릭하고 는 수량 곱하기 단가 엔터 치고 얘를 어떻게? 자동 채우기. 밖으로 나와서 기록 중지. 아시겠죠? 클릭했을 때 이상 없으면 된다. 두 번째 도형에서 오른쪽 버튼 매크로 지정, 제목은 뭐예요? 매크로 이름은 서식 기록 확인 누르시고 지육에서 지십오 영역에 대하여 G, 에프육에서 지십오 영역에 대하여 에프육에서 지십오 여기 끝까지네요. 그쵸? 범위 잡고 숫자 형식을 천 단위 구분 기호를 적용하는 매크로를 지정하시오. 자, 오른쪽 버튼 누르고 셀 서식으로 들어가셔서요. 표시 형식 중에 숫자는 어떻게? 천 단위 구분 기호, 천 단위 구분 기호. 확인. 바로 기록 중지? 아니라 그랬죠? 밖으로 나와서 기록 중지. 클릭해서 이상만 없으면 된다. 제가 일 번 문제에서도 말씀을 드린 적이 있죠. 어, 여기는 천 단위 구분기호 안 했는데 생겼어요. 신경 쓸 필요가 없다. 그냥 클릭 클릭해서 이상만 없으면 그냥 나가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삼 번 문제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연습 많이 하세요.